네 자녀들이 주께 득죄하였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붙이셨나니 네가 만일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며 전능하신 이에게 빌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정녕 너를 돌아보시고 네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욥기 8장 4절에서 7절 말씀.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좋은 말은 듣기 좋고 나쁜 말은 듣기 싫다. 좋은 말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나쁜 말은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한다. 살리는 말은 영이 즐겁고 죽이는 말은 영이 슬프다. 살리는 말은 영을 살리고 죽이는 말은 영을 죽인다. 좋은 말이 다 좋은 것은 아니고 살리는 말에도 고통이 있어 듣기 싫어할 때도 있다. 수아 사람 빌닷의 말은 좋은 말이다. 가게마다 개업식 선물용이지만 욥에게는 빈정대는 상처 주는 말이다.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말을 하고 사는 우리. 욥기를 통한 또 하나의 교훈은 책망의 말에 사랑이 없으면 허공에 내뱉는 시끄러운 소리요. 말의 뿌리가 교만임을 알게 됩니다.